안녕하세요. 세종 가맹점을 찾게 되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번에 그 창업을 하게 된 동기가 무엇인가요?
어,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퍼스널 모비, 모빌리티를 예, 그 그린 뉴딜 정책과 함께 대중교통 문화의 일원이 될 수 있도록 어, 사업을 하고 싶어서 킥보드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그러면 많은 창업들 중에서 다른 창업을 하지 않는 이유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어, 제가 다른 사업도 하고 있는데요. 어, 다른 사업보다는 앞으로 이런 공유 서비스 사업이 대중화되고 보편화가 될 것 같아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여러 회사들 중에서 하이킥을 선택하셨던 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소프트웨어의 우수성과 기계에 대한 안전성 때문에 하이킥을 선택해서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그렇다면은 킥보드 사업의 큰 장점은 우리 저 대표님은 어떤 것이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일반 대중교통과 연계돼서 앞으로는 어, 버스나 지하철 또는 그 택시와도 연관돼서 어, 하나의 모빌리티 사업 아니면 대중 이용에, 대중교통의 한 몫이 될 것 같아서 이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다음은 좀 민감한 질문일 수는 있지만, 어, 대표님이 어, 사업을 진행하면서 하루 매출은 얼마가 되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 있을지. 네.
지금 세종 같은 경우는 일 매출은요, 백에서 한 백오십 정도 매출이 예, 일어나고 있고요. 조금 점차적으로 조금씩 매출은 증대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이킥 추천을 어, 하시는 이유가 또 있을까요?
어, 타 브랜드도 많이 있지만, 어, 하이킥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 고객들이 모바일로 들어와서 이용하기가 편리하고요. 요금이라든지 아니면 모든 기계의 안전성, 기계의 그 기계가 특, 특수화돼서 잘 그 구동이 되고 고객들이 이용하기 편리하기 때문에 저는 하이킥이 예, 제가 사업하는데 적당, 음, 적절하다고 생각해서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